자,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.
이 한밤 놀아봅시다.
자, 들은 대로 해보세요. 시작. 잘했어요. 어머니들. 자, 한번 여기 보세요. 젓가락 장단 하고 단하고 끌 수가 없는 게 단과 이 사이에 한 박자가 쉬어요. 그래서 젓가락 장단 아니요. 단이야. 젓가락 장단 끊어줍니다. 자, 젓가락 장단은 끊어지게. 젓가락 장단. 왜 여기가 짧아야 되느냐? 이 한밤이 길어야 되니까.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. 장단은 짧게 밤은 길게. 자, 그래서 제가 얘기했지만 하나가 짧으면 하나가 길어야 되고 하나 음이 높으면 하나 음이 내려가고 이렇게 반대 성향이 돼 있는 게 우리나라 노래예요. 그래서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. 자, 2조가 해보세요. 젓가락 장단 시작. 아, 그래요. 그래. 잘, 이 한밤 놀아봅시다 하고 바로 못 들어가는 이유가 놀자 앞에 뭐가 있다? 반박자. 이 한밤 놀아보. 자, 저 보세요. 저 보세요. 어머니 손 보세요. 노 시작. 노 시작. 노 아니요. 노 참으세요. 노 1조. 오, 대박. 2조. 이렇게 이 한밤 놀아봅시다. 자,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. 자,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준비.